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마지막 숨을 거두셨습니다. 하늘도 빛을 잃고 예수님을 따르던 이들도 절망에 휩싸여 골고다 언덕을 내려갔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각자의 자리로 떠나갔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선동하던 무리들도 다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모든 것이 끝나버릴 것만 같았던 이 절망의 순간에도 예수님의 곁을 지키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던 사람으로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굳건히 믿고 있었던 그는 예수님의 시체를 세마포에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고 돌을 굴려 막아 놓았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도 예수님의 시신이 어디로 향하는지 따라갔다가 예수님을 둔 무덤을 살피며 그 곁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좌절의 순간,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에도 여러분은 예수님의 곁을 지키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절망이 아닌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의 곁을 지키며 살아가길 원하고 계신가요? 오늘 하루도 어둠 속에서 예수님의 고난의 십자가를 자랑으로 여기며 곧 무덤 속의 침묵을 깨고 부활의 영광을 이루시게 될 예수님의 곁에 영원히 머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곁에 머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